개구리 변신 놀이 해보겠습니다. 선생님이 하는 방법을 알려주기 전에 개구리에 대해 조금 더 알아볼까요? 여름에 자주 만날 수 있는 동물인 개구리는 알에서 어른 개구리가 될 때까지 어떤 단계를 거치는지 알면 이 놀이가 무척 쉽게 느껴질 거예요. 개구리는 알에서 꼬리만 있는 올챙이 단계가 됩니다. 그리고 뒷다리가 나오고 앞다리가 나오고 개구리가 됩니다. 개구리의 모습을 흉내내 볼까요? 먼저 알의 모양을 흉내내 보세요. 알 다음 단계, 꼬리만 있는 올챙이의 모습을 흉내내 볼까요? 그 다음 단계, 뒷다리 나온 올챙이의 모습을 흉내내 볼까요? 그 다음 단계, 앞다리 나온 올챙이의 모습을 흉내내 볼까요? 그 다음 단계, 개구리의 모습을 흉내내 볼까요? 이제 놀이 방법을 알려줄게요. 처음에는 모두 알 상태로 시작합니다. 그리고 자유롭게 돌아다니면서 상대방과 만나면 가위, 바위, 보를 합니다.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친구는 알의 다음 단계로 변신하게 되고 진 친구는 그대로 알이 됩니다. 계속해서 가위바위보를 하면 돼요. 개구리로 먼저 변신한 친구가 이기게 되는 게임입니다. 그럼 지금부터 해볼까요?
시작.
야, 저기 내 개구리! 이 하얀 개구리! 야! 이거지?